자, 결승전, 예, SUNBICUP 십 차 결승전 흐마레치 선수 대 신 선수의 경기 고요. 신 선수는 위니 흑마법사, 흐마레치 선수는 드루이드로 첫 경기가 시작됩니다. 와, 근데 흐마레치 선수 진짜 약 잘하네요. 약쟁이에요, 약쟁이. 약을 지금 몇 개를 들고 있는 거야? 저렇게 드루이드가 급속성장을 잡은다면 진짜 모든 매치업에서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도 굉장히 유리한 상태로 시작, 시작이 된다라고 생-, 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급속성장 사용하고요. 여기서 이러면은 단검과 화염임프 사용할 것 같죠? 어, 아니네요. 그냥 화염임프네요, 이거. 어? 어허. 공허방랑자. 네. 지금 결승전까지 진출한 선수니 뭐 필드를 굳건히 해놓고 경기를 뭐 전개하겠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실바나스 나올 거고요.
I have no time for games.
I have no time for 뭐라는 거지? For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이러면은 제 생각에는 어... 조금 난감해졌거든요. 근데 화염임프를 예, 굳이 안 낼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을 계속해요. 화염임프를 내고 아니면 아르거스도 방법이고요. 단검의 알, 단검의 알도 괜찮네요. 그러면서 거미를 깨면은 안 되죠. 아, 근데 이게 지금 실바나스 때문에 굉장히 전반적으로 다, 아, 이거 필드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냥 일단은 실바나스가 안 죽는 각 내에서 네, 명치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때려주겠다 이런 판단을 했고요.
어, 이러면 흐마레트 선수는 지금 이제 이번 코스트가 되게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휘둘러치기를 쓰기도 근데 솔직히 애매하거든요. 휘둘러치기를 여기서 써버린다면 나중에 임프 폭발이라든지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어요. 그렇다고 나이사를 던질 수도 없고, 아, 이거 네, 약간 한 턴이 떠버렸네요. 사실 근데 이렇게 되면 신선수도 조금 애매는 해요. 이것저것 다른 걸 내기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거미와 아, 거미를 깨고 아르거스를 박는 수, 아니면 그냥 여기서 단검에 거미를 깨는 수 등등등 좀 개체수를 늘려놓은 뒤에 예, 실바나스와의 교환을 노려보는 게 괜찮아 보여요. 그렇죠? 개체수를 최대한 늘리죠. 여기서 최대한 늘리고 거미로 때리겠죠, 이러면. 근데 거미로 때리기 전에 공허 소환사랑 아르거스는, 아, 이러면 공허 소환사가 뺏겼네요. 네. 이래서 먼저 때려놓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뭐 이거는 뭐 결과적인 얘기니까 뭐가 뺏기지 어떻게 합니까? 뭐 단검이 뺏겼을 경우 뭐 그걸 잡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 단검이나 화염임프 그런 걸 잡아내는 수도 있으니까 결과론적인 얘기죠. 오, 이거 좋네요. 압도. 아, 근데 압도로 분박사를 잡아내면, 네, 근데 압도로 분박사를 잡아내고 공허의 괴물과 공허, 공허의 괴물로 알을 먹는 게 사실 화염임프에 걸고, 화염임프에 안 거, 어, 어, 화염임프에 걸고 알을 먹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알에 걸고 그냥 명치를 때린다는 생각인가요? 어, 이거 실수죠? 어, 이거는 네. <coughs> 화염인프를 좀 살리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알겠는데 약간의 실수가 있었네요. 이렇게 되면 나이사로 공허의 괴물 잘라내면서 휘둘러치기와 폭탄으로 필드 클리어, 그리고 자군야포 핸드 라그나스를 자군야포 핸드 잡혀있거든요. 이러면은 순식간에 뒤집혀 뒤집힙니다. 필드가. 아, 이거 힘들어졌는데요. 아, 서렌 치면서 일 경기 흐마레치 선수가 잡아냅니다. 예. 약간 일 경기는 조금 신 선수가, 예, 확실히 결승전이다 보니 약간의 긴장한 모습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자, 이 경기 신 선수가 이번엔 드루이드고요. 흐마레치 선수는 박밀전사죠. 자, 아까 신 선수가 기계 드루라는 걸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비는 할 수 있어요. 난투를 짚고 간다든지. 예. 하지만 아까 저 지옥절단기는 못 봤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어우, 예. 지옥절단기까지 있네요. 아, 이거 조금 애매하거든요. 이러고 거미전차를 낸다고 한들 그 뒤로 필드가 좀 말리기 때문에, 그 코스가 좀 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거미전차를 나가는 게, 예, 그 다음 턴에 한 턴을 쉬고 거미전차 나가고 그 다음 턴 실바, 그 다음 뭐 지옥절단기 이런 식으로. 야생의 힘 같은 경우는 좀, 예, 당장은 안 쓸 것 같고요. 이러면 이제 거미전차 나가겠죠? 어, 코스트는 이쁘네요. 거미전차 벌목. 어, 지옥절단기 여기서 지금 절단 내나요? 와, 이거 일단 제가 생각에 아홉 장 절단 예상합니다. 아홉 장 절단. 동전, 어우, 잠깐만요. 이거 그냥 동전은 안 쓸 것 같네요. 그냥 잔인한 감독관과 마무리 일격 두 개만 딱 쓰면서 여섯 장을 절단 낼 것 같네요. 뭐가 날라간지 기억해야죠. 뜰 하나, 안녕 하나, 야포 하나, 야포 이거 크고요. 거미전차 하나, 골렘 하나, 지정 하나. 아, 지정도 크네요. 야포 일단 하나 날라갔고요. 벌목기 나갈 거죠?
먼저 저, 예, 이글 도끼로 찍고 알이네요. 그럼 무시하고 달리겠죠? 야, 근데 알이 나왔는데 야생의 힘이, 야힘이 이렇게 조-, 좋게 쓰이네요. 야힘을 알에 바르고 잔인한 감독관 잘라내면서 스파이더 탱크 거미전차 나가는 수가 지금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러면 이제 이글 도끼로 알 찍고 벌목기로 예, 네루비안 죽이면서 확인하고, 예, 어? 어, 동전 혹시 놀리나 했어요. 드로우도 볼 수 있고 데미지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실바나스가 아닌 휘둘러치기와 영능. 예. 저 이게 제일 좋아 보이죠? 방패여전사 고민 없이 나가고요.
I can take the hit.
그다음에 이제 신 선수는 실바를 그냥 생으로 내기, 아, 붐박사 딱 좋네요. 그냥 이건 붐 생각 안 하고 나가도 됩니다. 이제 여기서 흐마레치 선수는 난투를 칠 것 같아요. 어, 폭탄 하나 살았고요. 이러면은 방어구 제작자 나가겠죠? 동전 고통인가요? 예, 어차피 지금 국고스트 하신이 없기 때문에 팔팔 나가면 된다. 그래서 드로우를 보자라는 생각으로 고통의 수행사제 나갔네요. 이러면 어? 안녕 실바 나가서 필드 먹어놓고 다음턴 자군 야포로 킬각 노려볼 수 있네요.
I have no time for games.
야포가 하나 날라가서 살짝 방심할 수 있어요, 이거. 드로우. 방어도 싸우면서 드로우 한번 해보고,
Armor made to fit.
아, 일단 예, 그쵸. 드로우 해보고, 아, 이거 방패 막기 한번 해보고, 아, 이제 고민할, 어, 방패 막기 또 하네요. 이러면 이거 자군야포 의식한 거예요. 이십일에 팔 더하면 이십구 딜. 아, 일 모자라요. 진짜 딱 일이 모자라거든요. 이게 딜이 일. 아니구나, 일이 아니구나. 삼 모자란다. 삼. 삼 모자라요. 삼. 이십칠 딜 나옵니다. 삼 모자라기 때문에, 아, 이걸 자군야포를 그냥 써서 써버릴 수는 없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야포이기 때문에 야생의 포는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필드를 굳혀나가면서 그냥 실바나스로 방어구 제작자 잘라내고, 아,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Time waits for no one.
자, 방어구 제작자 잘라내고, 방어구 제작자 안 잘라나요 혹시? 그냥 데미지 딜 하나요 본체? 이거는 예, 본인의 판단이라 제가 뭐 왈가왈부하기가 애매하네요. 그냥 가격 했네요. 일단 고통의 수행사제로 드로우 하나 더 보는 것도 지금은 방법입니다. 앞에 두 장을 안 쓰는 거 봐서는 아, 자군야포가 잡혀있을 수 있겠다라고 충분히 생각할 만한 상황이고요. 복수 썼네요 일단. 어, 여기서 드로우가 괜찮네요. 이러면 박밀 마격으로 필드 싹 클리어해내겠죠? 그러면서 해리슨 존스가 나가요. 썩은잎 구더기 골렘이 나가는 것도 괜찮지만 굳이 삼, 오보다는 오, 사가 나가서 필드를 먹는 게 낫다라고 판단을 했지만 여기서 썩은잎 구더기 골렘 먼저 내네요. 어차피 도발하신 더 낫다라는 판단을 하신 것 같고요. 아, 이러면은 좀 힘들어졌거든요 지금 신 선수. 자군야포만 계속 보고 있다가 필드가 너무 클리어를 당해버려서 이 경기도 지금 흐마레츠 선수에게 굉장히 유리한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어요.
What to do?
What to do. 아, 그냥 넘기나 이걸? 이렇게 되면 이제 흐마레츠 선수는 라그나로스 또는 분박사 뭐 아무거나 해도 되죠 사실. 그냥 여기서 지금 그롬으로 그냥 꽝 해도 되고요. 분박사.
일단은 뭐 일단은 왜 리셋 정도로 보겠죠? 그리고 기소복과 예, 도발로 꺼내겠지만 어, 경기는 때리고 십이 끝났네요. 경기는 또 흐마레 선수가 잡아내면서 이 대 영으로 흐마레 선수가 앞서갑니다. 네. 지금 이제 흐마레 선수는 거인 흑마 하나 남아있고요. 근데 신 선수가 구성이 흑마, 냥꾼, 드루이드거든요. 모두 거인 흑마랑 할만해요. 물론 위니 흑마 같은 경우에는 거인 흑마한테 그렇게 유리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할만은 하거든요. 아마 지금은 드루이드나 냥꾼을 꺼내지 않을까. 첫, 첫 게임은. 네, 첫 게임이란다. 삼 경기는 예상되는 신 선수는 냥꾼이나 드루이드. 냥꾼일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어, 드루이드네요. 근데 사실 뭐 어떤 매치여도 세 판을 잡아야 되는 게 가장 큰 거죠.
I must protect the wild. I greet you.
어, 근데 핸드 좋네요. 지금 또 신 선수도. 여기서 지금 할 수 있는 수가 정신자극만 던지고, 네, 정신자극만 던지고 기소봇에 이 나무 인형, 그죠? 아노다이즈드, 아노다이즈가 뭐지? 로보컵. 아, 양극화 로봇. 예, 양극 로봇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양극 로봇을 여기서 굳이 이, 삼을 꺼낼 이유는 없죠. 삼, 이로 꺼내겠죠. 삼, 이로. 그렇죠? 약간 이건 어그로성에 가-, 어그로성 드루이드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벌목기 나가네요. 어찌됐건 초반부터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빠른 딜을 넣겠다 이런 느낌이고요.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사실 굳이 아무거나 상관없죠. 어차피 딜은 똑같이 삼이고 거인흑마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변화는 없고요. 차이점이 지금 여기서 번화, 아니, 주의해야 할, 주의해야 할 점이라고 하면 흐마레치 선수가 용거를 두 개 다 잡고 있다는 점. 그게, 오, 근데 이거 끝났네요. 어? 이러면 영능 용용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영능, 영능 용용파, 영능 용용파 하면 어, 지불을 쓰나요? 이러면 끝났네요. 지불 용용. 그럼 신 선수가 예, 결승전 삼 세트, 결승전 삼 세트 잡아내면서 예, 이 대 일로 따라갑니다. 그쵸. 아무래도 필드가 많았기 때문에 좀 의식을 하고 용용파보다는 일단 필드 클리어와 용용을 내서 해보겠다라는 생각이었지만 예, 야포 때문에 잡혔고요. 이러면은 이번에야말로 냥꾼. 어찌됐건 이 이 대 일까지 밸런스를 맞춰놓으면 추격당하는 쪽이 좀 더 심리적으로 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격을 할 만큼 해놓고 조금 불리한 매치업일지라도 미리 흑마로 한다 라는 그런 움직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역시나 냥꾼이고요. 아, 근데 흐마레스 선수는 여기서 산악거인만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 신 선수도 핸드 나쁘지 않습니다. 일, 이 할 게 있죠? I greet you. 반갑군. 비룡비룡 잡혔고요. 그러면 미치광이 과학자. 어, 동전 야버 생각하는 거예요. 동전 야버 괜찮죠. 왜냐면은 다음 턴에 만약에 했을 시에 킁킁이가 나왔을 경우 뭐 지불로 한 번에 뚫려버릴 수 있죠. 여기서 뭐 그리고 검은 폭탄을 뽑아낸다면 뭐 아니네. <laughs> 네, 늑대기술 썼네요. 네, 좀 더 안정적으로 딜을 하겠다 이런 느낌이죠. 레오크가 나올지언정 다음 턴에, 예, 이번 턴에 레오크 나와도 뭐 딜은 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죠. 킁킁이네요. 근데 이러면 구 딜 용거 의식하면은 그래도 쳐야죠.
어, 고리를 준비를 썼고요. 용암거인. 그러면 일 딜 모자라네. 그래도 여기선 살상을, 아니, 과학자 영능이 좋, 좋을 것 같은데요. 과학자 영능. 아니, 아, 비전골렘. 이러면 육 코스트로 힐과 도발을 같이 씌우지 못한다라는 판단을 하고 좋네요, 이거. 네. 이러면은 영웅력에 죽기 때문에 예, 흑마레치 선수가, 아, 신 선수가 결승전 사 세트 잡아내면서 이 대 이 균형을 맞춰냈습니다. 결국 흑마 미러전이 남아있네요. 아, 흑마법사, 예. 미러전은 아니죠. 위니 흑마 대 거인 흑마이기 때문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예, 따라왔어요. 드루이드와 냥꾼으로 충분히 할만했고요. 이제 마지막 경기 거인 흑마 대 위니 흑마, 예, SUNBICUP 십 차 결승전 마지막 경기 신선수 대 흑마레치 선수 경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핸드만 봐서는 신선수 핸드 나쁘지 않아요. 이게 거인 흑마를 상대로 할 때 가장 제가 생각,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은 압도적인 힘이거든요. 필드를 충분히 먹어놓은 뒤에 압도적인 힘으로 꽝 해서 죽여야 돼요. 아니면은 거인을 다 잡아내면서 힘싸움을 하든지. 물론 상대적으로 이길 확률이 높은 건 힘싸움보다는, 예, 초반부터 좀 몰아치다가 압도적인 힘과 함께 용암 거인 나올 틈 없이 죽여버리는 거. 이게 최상이라고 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압도적인 힘은 넣으면 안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렇죠. 역시나 신선수 많이 해봤어요. <coughs> 어, 근데 흑마레치 선수도 지금 산악거인을 그냥 잡고 가네요. 이, 이 판단은 어차피 요즘 위니 흑마가 초반부터 데미지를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산악거인이 나올 시간이 있다라는 판단인 것 같아요. 어, 이러면 R 다음 턴에 앞, 아, 근데 압도 공허할 수 있어요. 압도 공허, 압도 공허 하면은 공허의 괴물이 진짜 괴물이 되거든요. 이거 압도, 압도 공허 하죠, 이거. 그쵸, 압도 공허 하죠, 이거. 이러면 힘싸움이 돼요. 다음 턴에 그러니까 산악권이 나온다 해도 아르거스를 발라버리고 팔십 강력하거든요.
분명 지금 후마레스 선수는 hand 좋아요. Hand 좋은데 아르거스 아니면은 여기서 아르거스를 안 쓰고 임프 폭발을 쓰고 칠구로 때려서 사납건을 잡아내는 수도 있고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네요. 근데 지금 사실 예, 팔로 데미지를 줘버렸으면 예, 용과 때문에 애매하다 판단해서 때린 거 좋고요. 이러면 지불 쓰기도 애매하고, 그쵸? 다 애매해요. 근데 지불이 제일, 아, 네, 지불이 제일 나아는 보였어요. 왜냐면 그래 필드 딜이 주니까. 아, 이러면 또 압도를 가지고 어느 정도 이득은 봤으나 뒤는 없거든요. 영, 하, 조금 애매해지긴 했으나 아직까지는 신 선수가 좀, 예, 저는 유리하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아몰랑하고 치는 수, 이걸 더 버리면 후마레츠 선수가 대응을 못합니다. 자, 칠 것이냐 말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안 쳤네요, 일단. 어, 근데 용과도 딱 나와서, 네, 지금 신 선수의 판단 매우 좋게 됐고요. 썩은 무더기 골렘, 임프 폭발 먼저 써보겠죠? 그리고 아마 화염 임프를
So many possibilities.
안 쓰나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네요. 그냥, 예, 저 뭐지? 저걸 쓰느니 좀 더, 예, 필드를 굳건히 해서 다음 턴 원샷 킬을 노리겠다 라고 하면서 화염 임프를 아낀 모습이었고요. 어, 이러면은, 오, 이러면은 신 선수가 지금 굉장히 킬각을 잘 쟀어요. 나이사가 없고 십이 딜 필드딜 영능 더 돌리면 죽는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요. 아, 늪수의 괴물과 힐봇 그러면 이십이 피, 이십이 피면 킬각 한 번은 피하죠. 이러면 예, 이제 또 신선수는 임프두목으로 수액 괴물, 그리고 화염 임프로는 힐봇을 잡아내고 공허 괴물로 본체를 때리면서 필드를 계속해서 먹어나갑니다. 괴로워요 지금. 흐마레스 선수 굉장히 괴롭습니다. 어, 이러면 지금 흐마레스 선수가 노려볼 수 있는 수는 고리로 분폭탄을 먼저 때려요. 그래서 데미지가 몇 이상 들어와야 되냐? 이 이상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일 떠버리면 진짜 최악이에요. 일 뜨면은 와, 데미지가 적은 게 좋은 수가, 데미지가 적다고 기분이 좋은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경우 처음이네요. 와, 야, 이걸 이, 야, 이거 와, 일이 떠서 졌네요. <laughs> 네, 이러면 이제 둠가드가 나가면서 신선수가 역전 우승을 해냅니다. 와, 대단하네요, 이거 진짜. 미니흑마로 조금 불리하긴 합니다만 따라가는 이 느낌. 와, 대단하네요, 진짜. 네, 이렇게 해서 SUNBICUP 십 차 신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